북한이 남북 교류의 전제 조건으로 내세우며 철거를 요구하는 군사분계선 서남측 지역의 대전차 장애물에 대한 일반 공개가 실시되고 있습니다. 북한 측의 전차와 장갑차를 현저히 증강시켜 기습 공격과 전격적인 위협을 가중시킴에 따라 1970년대 말 여기에 대한 대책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우리 측의 순수한 방어 목적으로 대전차 장애물을 구축하게 된 것입니다. 북한이 보유한 소련제 교량전차는 5m 높이의 장애물도 쉽게 통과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장애물을 5m 이상 높이로 견고하게 설치해 6.25 때와 같은 전차의 기습 공격을 저지 지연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휴전선 250km 중 우리 측이 30여 킬로미터의 방벽을 쌓은 데 비해 북한 측은 우리의 2배가 넘는 70여 킬로미터에 걸쳐 콘크리트와 석축 등으로 대전차 장애물을 설치해 잘 보이지 않게 위장해 놓고 있습니다.